안녕하세요. 유니브클래스 윤여정입니다. 육모 이후에 모의고사 성적을 갖고 아, 나는 안 되나 보다 자괴감에 빠지거나 벌써 재수를 고민하는 고삼 친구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나오는 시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신청자도 그러한 고민이 많은 친구일 것 같은데요. 한번 신청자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머니 들어오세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어머니.
안녕하세요.
자, 어머니 자기소개 한번.
안녕하세요. 시온고 이수혁 엄마 최점순이라고 합니다.
어머님, 수혁이는 고삼인가요?
네.
그러면 이제 이 친구의 고민은 뭘까요, 어머니?
일, 이 학년 때 했던 그 진로가 삼 학년에 돼서 지금 진로가 좀 바뀌었어요.
음. 문과인가요, 이과인가요, 어머니?
문과예요.
문과요?
네.
아니, 진로는 그 바꾼 것에 걸맞는 주요 과목의 등급과 생기부가 있으면 아무 상관이 없어요.
조금
근데 우리가 보통 뭐 상경에서 영문 간다거나 뭐 이런 수준이 아닌 것 같아서 지금 약간
삼 학년 되더니 한의 쪽으로 경영을 네.
일, 이 학년 때는 어느 쪽에 맞춰져 있어요? 근데 갑자기 삼 학년 돼서
갑자기 상황이 돼서 한의 쪽에도 지원을 하고 싶다고 얘기를 해서요. 지금 제가 도와줄 수 있는 게 뭘까 참 많이 고민이 돼요.
음, 음. 문과에서 메디컬 계열을 간다는 건 서울대를 합격하는 것보다도 네. 어려운 길을 지금 이 친구가 선택을 한 건데 과연 그 정도의 각오가 되어 있는지 또는 얼마나 한의대가 절실한지 그런 것들을 한번 수혁이를 보고 네.
네.
한번 얘기를 들어보고 판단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아들 한번 불러볼까요?
네.
수혁아! <laughs> 부른다. 왔어! 응답했어! 수혁아 들어와! 자, 수혁아 자기소개 한 번만.
네. 안녕하세요. 시온고등학교 삼 학년 재학 중인 이수혁입니다.
자, 어머님한테 일단 지금 왜 우리가 뭐가 고민인지는 좀 들었어. 한의대를 가고자 하는 게 얼마큼 확실하고 뚜렷한 건지.
애들이랑 또 얘기해보다가 야, 너 한번 성적 좋으면 한의대 한번 써보는 거 어때? 이런 얘기도 한번 들어가지고 근데 내가 한의대를 어떻게 써?
음.
이렇게 말했는데 찾아보니까 문과도 쓸 수가 있더라고요. 네, 네.
많이 쓰지. 한의대가 그나마 의치약한수 계열 중에 가장 문과를 많이 뽑지. 음.
그러니까 아예 못 쓰는 줄 알았는데 길이 열려는 있었네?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그때부터 약간 관심을 가지게 됐는데 이제 지금 현 상황이 상위권 대학을 나와도 의치의 한약수를 가려고 막 N수하고 그런 사람들도 있는데 현역으로 한 번에 가면은 몇 년을 아낄 수 있는 거니까 그것 때문에 되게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을 했고 또 제 적성과는 또 잘 맞을 것 같은 거예요.
음. 음.
왜냐하면 뭐 제가 또 동양 사상이라던가 이런 걸 또 싫어하는 것도 아니고.
음. 그래서 다 좋아. 근데 이제 하필 이게 너무 중차대한 고삼에 너무 확 바꾸는 상황이니까 아무리 너의 선택을 존중한다고 하더라도 부모님이 걱정이 많으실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아. 근데 수혁이는 좀 확고한 거니? 진짜로?
아, 네.
진짜로?
재수 생각도 하고.
재수까지.
네.
자, 그러면 내 생기부로 인문자연 통합 학종이 가능하다고 생각하고 있을까? 아니면 불가능하다고 생각하고 있을까?
아예 저는 생각은 안 했어요. 학종은 그냥 교과로만.
그러면 그냥 교과로 쓴다.
네.
지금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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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 정도는 혹시 생각을 했니?
되는 게 딱 한 여섯 개 정도밖에 없는데 우석대, 뭐 대구 한의대, 그다음 뭐 동의대, 동신대, 그다음이 대전대, 아 상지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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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상지대. 그치, 상지대 정도.
네, 네.
경희대도 있어.
경희대는 근데 그게 네, 네.
<laughs> 서류가 들어가서. 그러면 이 여섯 개를 통으로 쓸 생각?
혹시 한두 장 정도는 경영으로도 쓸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왜냐면 아예 또 생재수는 뭔가 또 그럴까 봐 저도 솔직히 고민되긴 하거든요.
음, 음,
육한의대를 쓰는 게 맞는지 아니면은 경영이나 이런 데 학교를 걸어두고 다시 뭐 재수를 하던가 뭐 그러는 쪽이 낫는지 솔직히 경험을 해보진 않았으니까 그게 좀 걱정되긴 하네요.
음, 음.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여섯 개의 경영을 어떻게 섞어 쓸 것인가. 그러면 우리 한번 내신부터 좀 살펴보려고 해요. 내신 혹시 알고 있어?
어, 일 학년이 일 학기가 일 점 팔오, 그 다음에 나머지는 다 일 점 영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음. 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까지는 이것도 일 점 영이 지금 현재 상황이에요. 음. 전교과는 일 점 이이고 국영수 사 과를 하면 일 점 이육, 국영수 사를 하면 일 점 일구, 국영수 과를 해도 일 점 이육이야. 그치? 그래서 대부분 다 일 점 이대 초중반에 있다. 근데 봤더니 수학은 일 학년 일 학기 때부터 쭉 일이에요. 일 점 영. 그러니까 수학의 강점이 분명히 지금 있는 친구고, 그러니까 수학이 일 점 영인 것은 한의대를 쓰는 데 있어서의 장점이기는 하지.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학종을 많이 쓴다면 어, 이과로 가더라도 크게 문제가 없었던 친구였었던 것 같기는 해요. 자, 그래서 일단은 아직은 삼 학년 일 학기 성적이 안 나왔지만 요게 일 점 영으로 끝난다면 일 점 일구나 뭐 요 정도 선에서 마무리가 될 것 같아. 지금 기본적으로 우리 문과 친구들이 이 정도 내신이 나오는 게 통합형 내신 이후로 되게 어려운 일이라서 내신은 지금 확실하게 강점이 있어요. 자, 그러면 이거에 맞는 모의고사를 갖고 있느냐가 실은 문제야. 음, 일단 십일 모부터 한번 보자. 국어가 팔십이에 삼, 수학은 구십칠에 일, 영어는 칠십일에 삼, 영어를 못하는구나. 생유는 구십칠에 일, 그 다음에 사무는 구십육에 일. 자, 근데 요번에 이거는 이제 이 학년이고 삼 모는 좀 어땠어?
이 학년 때랑 비슷하게 본 것 같아요, 느낌이 그냥.
국어가 사가 나왔고 수학은 여전히 일. 그치? 영어는 십일 모에도 삼인데 삼 모에도 삼 나왔으면 영어는 좀 한 거 아니니? 요번에 삼 모 삼 나온 애들이 워낙 많아가지고 너무 어려웠잖아. 생윤 삼 모는 둘 다 그냥 일. 근데 우리 최저를 맞추려면 영어는 올라야 되잖아, 주혁아.
네. 아, 영어는 듣기를 하는데 이제 집에서 하는 듣기랑 학교에서 하는 듣기랑 좀 갭 차이가 많이 나가지고 그것도 좀 차이를 줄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원래 듣기를 맞추면 이 등급이 나오는데 예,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근데 우리 동의대나 상지대는 국수영으로 최저 맞추잖아. 어떡할 거야?
아, 그래서 지금 국어도 챙겨야 되나 안 챙겨야 되나 고민되고 있긴 한데
그치? 야, 너 국수영으로 하면 삼아 팔이야?
하면은 이 등급이나 그 정도는 나올 것 같긴 한데 국어 할 시간에 뭔가 다른 과목을 투자해서 백분위를 높이는 게 뭔가 더 좋을라나 또 이런 생각도 들어가지고
그치. 그러니까 지금 동의대하고 상지대 쓰기가 좀 애매하네. 자, 그러면 우리 세 번째로 생기부를 봐야 돼요. 한의대 말고 경영을 쓴다라고 생각할 때 너의 생기부는 본인이 생각할 때 어느 정도의 강점이 있는 것 같아?
제가 쓴 거다 보니까 아 이게 잘 쓴 건지도 잘 모르겠고 약간 그런 생각이 들긴 해요.
혹시 이 학년 때 했었던 경영과 관련된 활동이나 또는 뭔가 나의 역량을 보여주고 싶어하는 활동 중에 나 이것만큼은 제가 약간 영혼을 갈았어요 하는 활동.
창의 경영에 많이 그냥 그냥
창의 경영. 자, 우리 창의 경영부터 보자. 여기는 크게 두 개의 활동을 한 거야. 마케팅 믹스 사례 조사, 조직 문화 사례 조사. 근데 여기에서 너가 스스로의 고민을 갖고 확장한 게 있을까 없을까?
그거는 없는 것 같아요.
없어. 그치. 그러니까 주어진 활동을 열심히 하는 거야. 그거는 너의 등급이면 등급으로도 이미 충분히 보이는 거지. 그치? 근데 그거 이상으로 나가는 게 없어. 우리가 상경 계열에선 수학에서 뭔가 역량을 보여주거나 뭔가 보여줘야 되는데 수원도 그렇고 수투도 그렇고 좀 애매하게 나왔지. 영어가 그나마 제일 나은 거야. 선생님이 읽어봤을 때 제일 나았었던 게 오히려 그 부분이거든. 얘가 한의대가 아니라 저는 상경 계열로 일, 이 학년을 열심히 채웠고요. 네. 그래서 경영학과를 가고 싶어요 라고 하면 일단 삼 학년 때 에이비씨로 나오는 과목이 괜찮은 과목이 많아. 그 과목을 좀 최대한 활용을 한다라고 가정할게. 그러면 연대는 추천형 쓰라고 할 거야. 요 내신이면 내신은 돼. 제시문 기반 면접은 너가 알아서 하는 거고. 이거는 교과 백전형이잖아. 고대 학추까지는 잘하면 될 것 같아. 최저만 맞추면 크게 무리 없이 여기까지는 될 거야. 성대는 학교장 추천 써야 돼. 학교장 추천 쓰면 여기는 에이비씨 과목의 정성평가를 하잖아. 그러면 너가 창의 경영을 했어. 경제를 안 한 건 안 보여. 교과 전형이니까. 그리고 안정으로 어디는 박아야 될까?
중, 중앙대?
음. 이 라인을 쓰라고 할 거야. 대신에 순수 백 퍼센트 학생부 종합 전형은 안 돼. 그러니까 서성한의 서류 백 전형 있잖아. 최저 없는? 그거는 힘들다고. 내신이 훨씬 좋고 생기부가 그거를 따라가 주지는 않아. 음. 만약에 이 친구가 한의대를 쓰고 경영을 안정으로 잡고 싶어요. 고대하고 성대 쓰면 될 것 같아. 그러면 이렇게 두 개를 쓰고 한의대를 쓰는 안으로 갈 거냐, 아니면 이것까지 빼고 갈 거냐. 본인은 딱 이제 결정은 그거인 것 같아요. 일단은 이게 큰 틀인데, 자, 수혁이는 어떻게 쓰고 싶어? 그냥 딱 들었을 때.
아, 고민, 고민되긴 해요, 진짜. 그래서 만약에 지금 그냥 드는 생각으로는 두 개 정도는 선생님께서 한번 추천해 보신 그걸로 쓸까.
음, 그냥 삼합 육, 칠 라인이니까 요거까지는 너가 맞출 것 같고, 이 정도는 최소 맞춰야 한의대를 최저를 사, 오 라인도 생각할 수 있으니까 어머님은 좀 어떻게 쓰셔야 되겠다는 생각이 좀 드시나요?
네, 어차피 예.
좋은 것 같아요.
섞어 쓰는 거를?
섞어 쓰는 거.
아. 그러니까 우리가 뒤늦게 목표하는 과를 바꾸는 경우 많죠. 문과든 이과든. 근데 그게 동일 계열이라면 전혀 상관이 없어요.
예컨대 수물화 베이스이거나 또는 수영사 베이스야. 근데 거기에서 다른 그 베이스인 동일한 전공적합성을 보이는 진로 역량을 보이는 과목이 그대로인 채로 바뀌는 건 상관이 없어요. 아예 진로 역량을 보여주는 과목이 싹 바뀌어야 되는데 그 싹 바뀌는 것에서 유불리가 만약에 뭔가가 나온다면 그때는 따져봐야 되지만 진로가 바뀌는 것은 그러한 동일 계열일 경우에는 점차 점차 더 크게 문제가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예전에 비해서는 조금 더 열려있는 상황이다라고 보면 돼. 우리 문과에서 한의대를 쓸 때도 그래서 마찬가지야. 메디컬 계열을 쓰면 생원을 해야 할 것 같고 어, 한의학과 관련된 뭔가의 역량을 보여줄 것 같게 생각을 하지만 실은 그렇게 쓰는 경우는 많진 않지. 어쩔 수 없이 수학, 영어가 베이스이고 그 다음에 이게 철학, 사상 이런 것도 있어서 사회도 영향을 미치지, 국어도 영향을 미쳐. 전반적으로 내신이 우수한데 수학의 내신이 좋아야 하고 그 다음에 어떤 계열이어도 그 계열과 관련된 활동에서 호기심을 갖고 탐구했는데 그 탐구가 구체적이고 결과물이 정확하면 그냥 한의대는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작년에 경희대 한의대 보낸 친구가 얘보다 등급은 낮았어요. 일 점 삼 대 정도였는데 심지어 국어교육과 가고 싶었어. 그래서 일, 이, 삼 학년 내내 국어교육과 했고 국어교육과로 삼 학년 생기부 마쳤어. 그래서 국어교육과도 붙고 경희대 한의대도 붙고 대전대도 붙었어요. 그거예요. 그러니까 왠지 한의대를 하면 그쪽과 관련된 뭔가를 해야 될 것 같잖아. 문과는 그런 건 없어. 물론 학생부 종합전형은 얘기가 달라지겠지. 근데 뭐 학종이면 얼마나 있다고. 그치. 대부분 우리 일반고는 교과로 가는 거야. 이 압도적인 내신을 갖고 교과와 최저를 맞춘다. 그냥 내가 여태까지 이렇게 했으니 그냥 이걸로 그냥 일단 가야지라고 현실을 그냥 받아들이는 것보다 수혁이처럼 어, 나 이거 하고 싶은데 이런 이런 이유로 나하고도 맞는 것 같고 그러면 지금 내가 어려워도 돌아가면 오히려 더 오래 걸리니까 그냥 전공법으로 가자라고 선택하는 게 되게 잘하는 선택이라고 보여져. 최저만 맞추면 되죠. 너 내신에 뭘 못하니?
좀 약간 답답한 게 뻥 뚫린 것 같아요.
음.
왜냐면은 솔직히 많이 떨렸거든요. 오기 전에 선생님 일 학년 때부터 봤는데 저는 약간 선생님 한 백 번 본 것 같거든요.
어. <laughs>
떨려서 말 잘할 수 있을까 생각했는데 예, 궁금해가지고 다 물어본 것 같아서 속이 좀 후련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잘하는데? 응. 어. 그치. 그냥 내가 갈 길을 이제 가면 된다.
네.
자, 어머님은 어떠십니까?
정말 어떻게 도와줘야 될지 좀 길이 안 보였어요.
음.
근데 지금 길이 환하게 <laughs> 보여주시게 해주셔가지고 북돋을 거 북돋고 또 충분히 해줘야 될 것도 해주셔서 너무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냥 나 내년에 한의대 붙고 와야 돼.
네.
<laughs> 어, 이렇게 내신하고 모고가 좀 불안했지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누구나 할 수 있다 라는, 그치, 한의대 합격증 가지고 오는 그날을 좀 나는 기다리고 있을 거야. 알았지? 오케이. 지금 이제 뭐 N수생 친구들도 그렇고 고삼 친구들도 아마 육모에 의해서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좀 고민이 되게 많으실 거라 그런 분들은 고민하지 말고 주저하지 마시고 빠른 상담 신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혁아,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됩니다.
부탁드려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기 전에는 막 어떻게 도와줄까 고민도 했는데 확연하게 이거 이거 짚어주시고 이래서 길이 보였습니다.
진짜 이 유니브클래스 보기만 하다가 한번 신청해가지고 돼서 왔는데 고민도 다 명쾌하게 뚫리는 것 같고 고민하시는 분들은 유니브클래스 한번 오면은 명쾌하게 뚫릴 것 같습니다.